내가 누군가한테 막연한 희망을 주는 것만큼 잘못된 행동은 없겠다. 그래서 내가 겪어온 주식시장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주식시장에서 벗어나서 이 개인의 삶에서 잘 안내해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냥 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특히 이제 사람들이 보면 뭐 저도 보면은 뭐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스승이 있고 배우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네.
롤 모델로 정하시는 분인데 그걸 따라 탈 때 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조금 자기랑 잘 맞는지 점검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의 어떤 생각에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좀 그런 부분들이 맞아야 투자도 그 사람 스타일대로 소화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면은 그 투자 스타일이 아무리 멋져 보이고 좋아 보여도 내가 그의 생각에 동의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다면 절대로 비슷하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이 그 롤모델로 삼는 사람이 갖는 생각에 비슷한 그 논리의 구조를 갖고 있고 자기가 그런 사람인지, 그리고 그가 추구하는 투자 스타일과 자기 투자 스타일이 비슷한지 좀 그런 걸 점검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음, 음,
롤모델로 삼을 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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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맞네요. 자기 성향하고 안 맞으면 따라해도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
네, 맞습니다.
요즘 직장인들이 주로 이제 회사에서 엠티에스로 이렇게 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근데 뭐 이게 어떻게 보십니까?
음. 아까 뭐 에세코타가 했던 얘기가 또 나오는데, 그 과정이 재밌어서 하는 거라면 재미를 얻어 가시는 거고, 대신 취미 활동엔 돈이 든다.
음, 음,
그래서 취미를 하는 그 행동에는 항상 비용이 드니까 비용을 지불하는 걸 아까워하지 마라.
음,
좀 그런, 네.
맞네. 게임에도 돈 주고 하던데요. 요즘은 맞아.
취미로 하는 거면 취미로 비용을 지불하고 해라.
음, 음,
근데 취미가 아니고 경제활동으로 인식하고 하는 거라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직업으로, 어, 그러네.
근데 누군가는 직업으로 하는 일련의 과정이고, 그걸 잘하기 위해서 그 엠티에스 건너편에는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은 거기 다 모여 있잖아요.
다 모여있지. 특히 트레이더는 뭐 거의 목숨 걸고 하는 거네.
네, 여의도만 가도 세상에 난다긴다 하는 엘리트들이 다 거기 모여서 모니터 건너편에서 그런 과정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하는 이 과정에 건너편에 누가 있는지 상상해보면 조금 객관화되지 않을까.
음, 맞네요.
이 과정이 내가 아, 잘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구나, 혹은 할 거면 제대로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했어가지고 직업활동과 <laughs> 이 재테크는 구분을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이 엠티에스로 우리가 트레이딩하는 걸 재테크로 여기면 안 된다. 그거는 취미 활동이고, 어, 굉장히 게이밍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 투자이기 때문에 수익을 내겠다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죠.
음, 음,
누구는 인생을 거기에 갈아서 그걸 한 번이라도 더 잘하기 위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내가 화장실에 앉아서 <laughs> 요거 뭐 십 분, 이십 분에서 몇십만 원 벌어서 해야지, 이, 이건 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안 되죠. 안 되죠. 음. 결론적으로 하지 마, 하지 마시랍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하지 마시랍니다.
네.
그러면 이 돈깡님이 세이코타가 말했듯이 손절 그 딱 또 도망가라고 했는데 그 추세가 깨졌을 때 돈깡님의 손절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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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손절을 굉장히 잘하는 것도 저의 기- 장점 중에 하나인데, 대신 수익도 많이 막 높이는 못 가져가요.
음, 그렇겠죠.
네, 항상 그 기준의 잣대가 명확하기 때문에.
음. 네네.
그래서 항상 뭐 진입하는 시점에 손절의 기준도 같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주로 이제 진입할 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의 손절을 정해놓나요?
어, 퍼센테이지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요.
음,
그래서 뭐 트레이딩의 영역에서는 어, 실제로 막 그냥 단순한 이제 기술적 지표를 가격 이제 손절 구간으로 설정할 때도 있고요.
음, 음, 음,
장기 투자에서는 내가 포트폴리오를 짤 때 그 논리들이 있잖아요. 이 산업은 이렇게 해서 성공, 성장할 거고 나는 이 기업이 결국 그 시점이 되면 다시 재평가 받을 거야. 그러면 그 매수 논리가 깨지기 이전에는 가격이 떨어져도 손절하진 않거든요.
음, 그럴 때는 물타기 하시나요?
근데 물타 그 논리의 구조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이제 손절을
어, 예, 예, 예. 그럼 또 이게, 하, 이게 헷갈리네요. 또, 근데 그, 그 논리 기준이 참 애매하긴 하다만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틀렸다라는 걸 제가 이제 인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계속 follow-up을 해야 되고 그 산업의 방향성이라던가, 이건 단순히 회사뿐만이 아니라 산업 트렌드가 바뀌거나 규제가 들어온다거나 매크로 환경이 변하는 변수들이 작용했을 때 그 논리가 깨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기업이 그럴 것 같아 투자했지만 대외 환경 때문에 이 주식의 환경도 변하는 경우가 너무나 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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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그럴 때 손절할 때도 있고, 아, 내 논리가 그때 틀렸구나.
음, 틀렸다.
시, 시장은 그게 아니었구나.
음. 그럼 예를 들어 보통 시장이 아니라 오늘 예를 들면 딱 살 때 벌써 손절을 정해주고 들어가신다 그랬잖아요.
그쵸, 트레이딩에서는?
네, 트레이딩에서는 살 때 들어갈 때, 그러면 이제 들어갈 때, 뭐 물론 case by case지만은 뭐 일단은 가격을 정해놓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나는 뭐 손절할 가격을.
네.
그, 거기다가 자동 로스 컷을 걸어 놓는가요?
어, 로스 컷은 걸진 않고요.
자, 예. 그러면 직접 하십니까?
제가 직접 네, 손절을 하는 게 맞는.
어, 음, 음. 그러면 이제 심리적으로 자기 기준이 깨질 수도 있잖아요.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실제로 힘든 경우가 많죠.
네?
<laughs>
예를 들면 진짜 해야 되는데 일단 기준을 정해놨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트레이드를 뭐 많이 해봤지만은 예를 들면 뭐 이 딱 깨지면은 팔겠다 하면은 제 같은 경우는 뭐 로스가 걸을 때 막 시간이 날 때는 하지만은 근데 보통 그걸 안 해놓으면은 또 못 팔게 되더라고.
네네.
제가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일이 워낙 뭐 많으니까 그걸 아까 못 걸어 놓으면 또 못 팔게 되더라고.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큰 손실은 항상 그런 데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걸 못 걸었을 때.
그래서, 네.
음,
그래서 무조건 한 번에 팔 수는 없, 없을지라도 절반은 제가 정한 기준에서 절대적으로 팔고 싶어 하는.
음, 음, 음. 차트는 보시나요?
네, 차트 보여요.
그럼 이제 차트에서 가장 예를 들어서 손절을 하는 기준이 보통 예를 들면 뭐 지지선이라든지 뭐 저항선이라든지 뭐, 뭐 지죠.
차트도. 그쵸.
그게 깨졌을 때 뭐 팔는 게, 그, 그래서 그게 가장 제일 크지 않나요?
네.
그런 기준이.
그죠. 대부분 지지와 저항에 기반해서 이 기술적 지표는 많이 움직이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주로 이제 캔들상에서 지-, 지-, 저항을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지표도 많이 활용하시나요? 뭐 이평선이라든지 보조 지표라든지.
어, 이평선까지만 보는 것 같아요.
음, 이평선.
그래서, 네.
그 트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아예 이평선도 지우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어이,
좀 굳이 그게 필요한가? 라고 싶기도 하지만 저는 이평선까지는 참고하는 것 같습니다.
이평선까지는 보고. 네.
그래서 이동평균선과 어떤 특정 뭐 일봉과 주봉, 월봉 이제 그런
근데, 그다음 거래량은 같이 체크하시고요. 그래, 그것도 안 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거래량은 거래량은 저는 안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코스닥을 했으면 거래량을 봤을 텐데 제가 대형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냥 거래가 많은 주식 위주로.
어, 음, 어, 느낌 온다, 어떤 건지.
<laughs> 네, 이제 네.
<laughs> 저는 느낌이 오는데.
네, 그래서 대형주 위주 뭐 그런 네, 기본적인
음, 대형주 이제, 그리고 이제 추세와, 어, 예. 일단 추세가 깨지면 일단 손절하고, 추세가 살아있으면 가져가고.
네, 네, 기본적인 추세 매매죠.
예.
<laughs>
그러네요. 예. 우리 다, 레슨몬 티비에도 다 올려드렸습니다. 잘 그, 보신 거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다 거기서 거깁니다.
<laughs> 다, 예, 맞아요.
<laughs>
다 뭐, 그 기준을 잘 지키냐 안 지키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젊은이들이 그래도 월급 받아가지고 어쨌든 돈깡님처럼 돈을 한번 벌어보고 싶은데 주식 투자 한, 월급 한 이삼백만 원 받아가지고 매달 한 오십만 원씩 저축해가지고 주식으로 일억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한다면은 현실적으로 어떤 방법을 두-, 조언해주고 싶을까요?
네.
정말로 이렇게 나는 이제 일억을 꼭 모아야 되겠어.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음, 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오, 좋다. 나도 좀 배워서 알려드려야 되겠다, 주변에.
네. 월급 이삼백만 원 받는 자기 직업을 오륙백만 원 받는 연봉을 올릴 수 있는 자기 능력을 키우는 게 <laughs> 더 빠르다.
연봉을 올려라. 열심히 해가 일을 열심히 해서.
네, 네.
어.
자기 분야에서 퍼포먼스를 키우는 게 더 빠르지,
와, 이게 참.
투자를 오십만 원씩 투자해서 일억을 만들겠다 과정보다 그게 훨씬 쉽거든요.
그건, 아, 근데 이- 그건 알면서, 근데 이걸 받아도 못 모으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시잖아요. <laughs> 그러면 절대 투자로 무언가 저는 어,
하면 안 된다. 오백만 원씩. 그럼 오백만 원 벌었다. 오백만 원 벌면은, 그래서 월급을 받아서 그냥 저축만 해야 되는 거예요?
뭐 굳이 저축만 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근데 그 본인의 소득을 더 늘리고 그걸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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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로. 그 자기 직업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 더 높아진 소득으로 안정적인 그냥 대형주들에 납입하듯이 잘 투자하는 게 일억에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이삼백만 원 받는데 소득으로 오십만 원씩 저축해서 일억을 만들래? 그러면은 굉장히 risky한 주식을 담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소형주부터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되게 직업적인 영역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이게 결, 결론은 일단 자기 퍼포먼스를 올려가지고 월급을 좀 많이 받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그 바탕 내에서 또 그걸로 또 투자를 해서 안정된 회사 투자를 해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라.
네, 그 단단한, 네, 그게 훨씬 더 개인의 인생에서 저는 행복한 길이 아닐까.
그렇게 말해요. 아주 공감이 갑니다. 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너무 돈을 쫓다 보면은 결국은 망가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결국은 또 투자해서 망가지고 월급 자기 그것도 못 올라가고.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엄한 데도 한눈 팔기보다 자기 커리어, 자기 직업 활동에 더 전문성을 쌓는 게 훨씬 그 시간 대비 효용이 높은 방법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이번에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이 책을 뭐 쓰게 된 계기랑 이 책을 통해서 가장 전하고 싶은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네. 방금 했던 이야기, 많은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제 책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저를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십 대 분들과 이제 삼십 대 분포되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특히나 이제 저를 좋아하시는 분, 남자분들이 많은데 남성분들이 공격적인 투기 성향을 갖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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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남자들이.
그분, 그런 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잘 안내해주고자, 왜냐면 주식시장 한 번 떠나긴 너무 쉬운데 다시 돌아오긴 어렵거든요. 아, 이번에 장이 좋아서 일월, 이월에 막 장이 좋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연말 되니까 또 장이 내려앉네?
음,
나랑 주식이 안 맞는 것 같아.
음,
몇 번 해보다 보니까 안 된다.
이렇게 떠나면 한 삼, 사 년 뒤에 또 이렇게 호황장세 돌아오면 또 이제 그때 다시 돌아와요. 막 사람들이 이제 가자 가자 하면서 이제 갑자기 그때 동안 삼, 사 년 동안 모았던 돈을 그 하루 만에 이제 참여해서 수익률을 저조하게 만들고, 근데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경제 비용이 발생하는데, 저는 그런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그렇게 가난해지는 걸 원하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사람임에도 이제 경제 미디어를 그냥 이야기하면 하는 사람들은 투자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음.
투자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음.
저처럼 하세요. 따라오세요.
음.
이런 활동이 보통 일반적인 이 시장에서의 논리의 <laughs> 구조인데, 제가 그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제, 왜냐면 저는 투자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쳐갔는데 제 주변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시장에서 떠났고 굉장히 많은 아픔을 겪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런 분들을 제가 지켜봤을 때 내가 누군가한테 막연한 희망을 주는 것만큼 잘못된 행동은 없겠다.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겪어온 주식시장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들을 조금 더 주식시장에서 벗어나서 이 개인의 삶에서 잘 안내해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냥 썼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진짜 형처럼 저희 직원들한테 제가 항상 그런 얘기 하는데, 뭐 한다고 주식하냐, 그거 뭐 니네 얼마 뭐 그 crypto 해봤자 직업으로 할 것도 아닌데 그 시간에 그거 아껴서 하루라도 여행이라도 가던가, 직업으로 할 거 아니면 그냥 너 하고 싶은 거에 더 투자해.
음. 음. 음.
거기서 뭐 너가 일, 이천만 원 더 번다고 인생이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그 돈으로 아예 놀자고 마음 먹었으면 여행을 가서 화끈하게 쓰고 뭐라도 느껴.
음.
그게 내가 이제 느껴온 이십 대 인생인데 그냥 그런 과정이 내 인생을 바꾸는 거지, 어떤 그냥 단순한 여가 활동처럼 접근하는 그 과정에서의 그 수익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이제 진짜로 직원 친구들한테도 많이 이야기해주고 개인의 인생에서 더 좋은 길로 안내해주고 싶은 그냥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투자는 항상 그런 데서 항상 노이즈가 존재하는 공간이고 그 순간에 빠져서 이 시간과 비용을 많이 잡아먹는 주식시장이고, 뭐 요즘엔 암호화폐 시장인데 직업으로 하는 거면 진짜 열심히 하고, 그게 아니면 가볍게 해라. 너 인생에 더 투자하고 친구들이랑 더 맛있는 거 먹고 그런 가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게 더 좋은 인생이다.
음.
나도 내 주변에 난다긴다는 투자들 많이 받고 돈 많다는 사람 다 봤지만 그 시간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들은 그 시절을 추억한다.
음.
왜냐면 항상 이 과거를 떠올리면서 살잖아요, 사람은. 아, 내 과거가 그때는 그런 좋은 시절이 있었는데, 그런 아름-, 아름다운 시절이 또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을 이제 아름답게 또 색을 채워주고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그 시간들을 그 의미 없는 무언가 사고 팔고 그 단순한 오락처럼 접근하는 그 시간들이 저는 가장 아깝다라고 느껴져서, 네, 좀 그런 걸 많이 저는 안내해주고자 워라밸 즐길 거면 화끈하게 즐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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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네, 본인 일은 열심히 할 거면 더 열심히 해라.
네,
그게 투자다. <laughs>
맞습니다. 이 투자는 저, 뭐 저도 막 투자를 오래 하면서 어떻게 보면 워라밸을 많이 즐기면서 투-, 투자를 해왔는데요. 예전에는. 지금은 좀 그러지 않고 있다만. 하여튼 뭐 진짜 투자라는 게 그런 마인드로 하면은 뭐 일도 더 잘 되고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뭐 투, 사실 투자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뭐 좋은 회사를 사서 장기적으로 같이 동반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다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뭐 진짜 워라밸을 충분히 즐길 수도 있고.
네, 맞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뭐 시청자들한테 좋은 말씀 하나 해주시죠.
제가 사실 뭐 <laughs> 대표님 앞에서 뭐 이렇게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부끄러운 시간들인데, 투자라는 게 그냥 접근하는 방식에 따라서 조금 되게 다른 인생을 펼치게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인생의 많은 부분을 바꾼 게 주식 투자였지만 또 많은 걸 빼앗아간 것도 주식 투자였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 긴 뭔가 외로운 시간들, 이제 그걸 단순히 돈으로 치환해서 받았을 뿐, 보상받았다고 생각할 뿐인데, 어, 많은 분들이 이 투자라는 걸 생각할 때 자기 시간을 진짜 투자할 때, 그리고 그걸 진짜 진심일 때 투자의 성과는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뭐 누가 좋다 해서 사서 당연히 오를 수 있죠. 주식시장은 항상 저랑 주, 주식투자를 몇십 년이나 해오신 대표님이나 오늘 주식 계좌를 처음 열어서 투자를 시작한 스무 살 청년과 하나의 주식을 샀다라고 했을 때 유일하게 동등한 확률을 갖는 그 시장이란 말이에요. 초심자와 몇십 년의 업력을 갖고 있는 사람과 이 오십 대 오십이라는 유일한 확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함정에 빠지기 쉽다. 이 초심자의 그 몇 번의 행운, 그것만큼 정말 위험한 게 없으니까 되게 많은 준비를 하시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인생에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제 그 돈을 다 가져와서 주식 투자해야지, 이걸로 인생을 바꿔야지, 이런 접근 방법이 당연히 사회적인 환경이 이제 우리가 그런 시대지만 어쩔 수 없음에도 거기서 중립을 잘 지켜야 또 저는 제 나이 또래 이제 투자자들은 더 나은 미래를 가질 수 있다는 <laughs> 생각을 갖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노리는 만큼 실패도 경험하게 될 테니까 절대 그런 시간을 많이 보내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음.
배진한 대표님처럼 안정적인 투자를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또 많으니까 그런 투자 방식을 많이 취할 필요가 있다. 누군가는 저한테 트레이딩으로 돈 벌어놓고 왜 그런 얘기를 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해온 길이 단순히 안정적이지 않은 길이면 너무나 잘 알기에 솔직하게 안정적인 투자를 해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입장이 된 거고요.
음.
인생 얼마나 대단한 인생 살겠다고 주식 투자에 올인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행복한 인생을 사세요.
네. 네.
<laughs>
오늘 너무 좋은 말씀 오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쨌든 오늘 저기 이 책 제목 개장전 아직 켜지지 않은 모니터 앞에서 나중에 써주시는 분한테 우리 추첨해서 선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또 시간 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